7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여성들이 그려나간 아산시. 약자를 배려한 도시 환경을 디자인하다. 2011년 12월 여성 친화도시에 선정되었던 아산시. 5년간 조성 기반을 구축하고 많은 성과를 내어 충남 최초로 2016년 여성 친화도시에 재지정되었습니다. 공동 육아 나눔터와 같이 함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도 고민하였습니다. 행정에서부터 이루어지는 변화. 역량 강화를 위해 공무원 대상 양성평등학습과 여성 친화형 도시 재생을 위한 TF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양성의 고른 관점을 반영하여 성별 영향평가로 인정받은 아산시는 여성과 노약자, 장애인을 배려한 여성 친화형 도시계획, 특히 배미 수영장의 각종 안전설비로 좋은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I could reach. I'm a shell, and I don't need no get well. I gaze at the island once in a while, and I'll be so fine.
아산시를 여성 친화도시의 대표로 만든 사람들. 양성평등을 위해 불편을 개선하고 새로운 정책 방향을 제안하는 등 도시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
Even if they were there.
그들의 손끝에서 아산시는 아름답게 가꾸어집니다. 그들은 시민입니다. 아산시는 성매매 집결지였던 장미마을을 양성평등의 중심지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일자리, 돌봄, 주거, 안전의 모든 측면에서 소외 없는 양성평등 도시로 성장하고자 평등의 관점에서 공간을 기획하고 여성의 눈으로 도시를 디자인합니다.
육아 지원, 여성 고용 지원, 여성 전문가 육성 등 여성 친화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여성가족부와 전국에서 유일하게 MOU를 체결하여 큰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폐쇄된 장미마을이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으로, 성매매 업소가 사회통합형 일자리 창출 공간으로, 단독 주거 환경이 사회주택으로 디자인되어가는 아산시. 아픔이 없길 바라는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 더 행복한 여성 친화 도시를 그려갑니다. 도시의 발전을 위한 참여. 여성들이 디자인하는 도시. 아산시는 그래서 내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산 여성 친화도시.